어느 숲속 시냇가에서 졸졸졸 시냇물이 아름답게 흘러요. 그곳에는 빨간 나무, 노란 나무, 주황나무, 초록나무도 있었지요. 우리는 이곳을 숲이라고 해요. 그리고 빨간 애벌레들, 초록 애벌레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 빨간 애벌레들은 사이좋게 살고 있었지요. 그때 초록 애벌레 한 마리가 빨간 애벌레들이 노는 곳에 왔대요.
얘들아, 나하고 놀자.
으악, 초록 애벌레다. 으악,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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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애벌레들이 소리쳤어요.
빨간 애벌레들은 초록 애벌레를 싫어했어요. 초록 애벌레는 외톨이가 되었지 뭐예요. 숲속에는 숲속을 돌봐주는 할머니도 계셨대요. 할머니는 애벌레들이 무언가를 잘할 때마다 점 하나씩을 주셨지요. 빨간 애벌레들은 오늘도 할머니에게 점 하나씩을 받았답니다. 너희들 벌써 점이 여덟 개가 되었구나. 이제 점 하나만 더 모으면 참 무당벌레가 될 수 있겠다. 어떻게 하면 점 하나를 더 받을 수 있을까? 할머니! 초록 애벌레구나. 할머니, 저는요? 음, 우리 초록 애벌레는 점이 필요 없단다. 하지만 저도 점을 받고 싶어요. 누구나 다 점이 필요한 건 아니란다. 어떤 친구들은 점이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점이 없고 이 세상에는 다양한 것들이 서로 모여 사는 법이지. 우리 초록애벌레가 좀 더 크면 알게 될 거야. 할머니는 시냇가를 돌보러 가셨어요. 빨간 애벌레들은 초록 애벌레를 따돌리고 재미있게 놀았어요. 초록 애벌레는 혼자 놀았지요. 가끔 구름 아줌마도 찾아오지만 외로웠답니다. 달팽이도 개구리도 해바라기도 모두 모두 바빠서 초록 애벌레는 쓸쓸했답니다.
얘들아, 놀자, 놀자, 나하고 놀자.
초록 애벌레는 다시 용기를 내어 빨간 애벌레들이 노는 곳에 갔어요. 얘들아, 나하고 놀자. 안 돼. 우린 너처럼 색깔도 다르고 점도 없는 친구하고는 안 놀아.
그래, 그래. 그리고 넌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잖아. 흠. 우린 네가 정말 싫어. 빨간 애벌레들은 초록 애벌레를 피해 모두 숨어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초록 애벌레는 그만 울고 말았어요. 그때 저 멀리 하늘 위로 날아가는 아름다운 나비 한 마리가 보였어요. 나비다. 예쁘다. 나비야, 나하고 놀자. 어느새 나비는 멀리 사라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빨간 애벌레들이 그만 거미줄에 걸렸지 뭐예요. 으악, 거미줄에 걸렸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초록 애벌레야, 살려줘. 아, 친구들이 거미줄에 걸렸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응, 차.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어. 아, 맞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큰일 났어요. 친구들이 거미줄에 걸렸어요. 도와주세요. 시냇가를 돌보던 할머니는 초록 애벌레의 말을 듣고 황급히 달려와 빨간 애벌레들을 구해주었어요. 할머니, 고맙습니다. 나보다도 초록 애벌레 덕분에 너희들이 살았구나. 애벌레야, 고마워. 빨간 애벌레들은 멋쩍어하며 초록 애벌레에게 말했지요. 그동안 우리가 너한테 미안했어. 네 덕분에 우리가 살았어. 어? 얘들아, 우리가 미안하다 고맙다고 말을 하니까 점 하나가 더 생겼어. 우와, 정말이네. 나도, 나도. 초록애벌레야, 네 덕분에 우린 진짜 무당벌레가 되었어. 고마워. 안녕. 빨간 애벌레들은 무당벌레가 되어 날아갔어요. 고치가 된 초록 애벌레는 바람이 불고 눈이 오는 겨울에도 혼자였어요. 어느덧 다시 봄이 되고 고치가 된 초록 애벌레에게 나비들이 찾아왔어요. 와, 예쁜 나비다. 나도 저렇게 멋지게 날아봤으면. 얘, 너도 이리 와서 우리하고 놀자.
하지만 난 못생긴 애벌레인걸요. 아니야. 누구나 자기 안에 멋진 날개가 있단다. 그걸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지. 너도 네 옆에 있는 날개를 힘껏 펼쳐보렴. 그럼 한번 해볼까요? 초록 애벌레는 있는 힘을 다해 날개를 펼쳤어요. 맑고 파란 하늘이 아름다운 봄날에 날개를 힘껏 펼친 초록 애벌레는 아름다운 나비가 되어 나비 친구들과 함께 훨훨 마음껏 날아다니게 되었답니다.